안녕하세요. 불만의 쓰리디 출력소입니다. 앞으로 오픈소스 FDM 쓰리디 프린터 구성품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가장 먼저 소개할 부품은 익스트루더입니다. 익스트루더는 열로 필라멘트를 녹여 노즐 밖으로 압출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쓰리디 프린팅 품질 결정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이 익스트루더 부분이 막히면 무조건 출력이 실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FDM 쓰리디 프린터의 가장 핵심적인 부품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초창기 보급형 익스트루더의 hotend는 종류가 엄청 많았지만 지금은 주로 이쓰리디 제품을 많이 사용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정품이 아닌 이쓰리디 브이식스 스타일의 가품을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엠케이에잇, J헤드 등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국내에 들어와 있는 대부분의 오픈소스 FDM 장비들이 이쓰리디, 엠케이에잇, J헤드 익스트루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세밀한 부분의 모양은 다 달라도 구조는 모두 같습니다. Hotend 종류에 대해서는 나중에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일반적인 익스트루더 구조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익스트루더의 hotend는 영국 이쓰리디사의 브이식스 hotend입니다. 구입한 지가 이, 삼 년 정도가 지나 이 부품이 정품인지 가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정품은 지금 사용하는 쓰리디 프린터에 달려있어서 남는 부품들로 이쓰리디의 브이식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브이식스는 정품과 가품이 섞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차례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모터가 보이나요? 익스트루더라는 말 그대로 압출 역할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기계적인 모터 동력으로 필라멘트 플라스틱을 당겨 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Cold end, 모터에 의해 밀려온 필라멘트가 통과하면서 heating block과 노즐로 도달하기 전까지의 통로 역할을 합니다. 동시에 heating block의 열을 방출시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방열판이라 불리는 부품이고 팬이 달려있습니다. 팬이 정상적으로 작동해야 방열판이 제대로 된 냉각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Heat break, heating block에서 올라온 열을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래는 heating block, 위에는 방열판이 있기 때문에 온도 경계가 생기는 부분이고 이 부분에서는 가급적 필라멘트가 녹지 않아야 합니다. Hotend, heating block과 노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eating block은 카트리지 히터와 온도 센서가 달려있어 고온의 열을 제어하는 부분입니다. 노즐은 용융된 필라멘트가 빠져나오는 부분입니다. 노즐에 써있는 영 점 사는 노즐 직경을 뜻합니다. 즉 영 점 사면 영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요약하자면 압출기의 모터 동력으로 방열판, heat break, heating block을 통과하면서 필라멘트는 노즐 밖으로 분출됩니다. 좋은 익스트루더 조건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피엘에이를 예로 들면 백팔십에서 이백십 도의 온도로 카트리지 히터가 열을 내면 heating block이 뜨거워지고 익스트루더 모터에 밀려온 플라스틱들이 녹아 노즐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Heating block의 열 때문에 heat break까지 열이 전달됩니다. Heat break 위에 cold end는 이 열들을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여기서 cold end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heat break가 과도하게 뜨거워지고 녹지 말아야 할 이 부분에서 플라스틱이 녹아 압출 불량이 발생합니다.
익스트루더 hot end와 cold end의 품질은 적정 수준의 온도로 유지시켜주느냐에 따라 능력이 결정됩니다. Heat break에서는 온도가 낮게 유지되어야 필라멘트가 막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heating block은 PLA 적정 압출 온도인 백팔십에서 이백십 도 사이로 유지되어야 필라멘트가 압출되어 나옵니다. 좋은 익스트루더는 이런 온도의 균형이 꾸준히 안정적으로 잘 유지됩니다. 이쓰리디, 엠케이 에잇, J-head hotend들은 방금 설명드린 조건들을 충족시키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많이 사용됩니다. 좋은 성능의 익스트루더들은 필라멘트가 무조건 막힘없이 잘 압출되어야 합니다. 다음 영상은 익스트루더 hot end의 노즐 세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